선수 시절의 최동원을 말할 때 빠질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친구이자 평생의 라이벌 김시진.
최동원이는 <coughs> 저를 의식 안 하는지 몰라서 저는 참 의식을 많이 했습니다.
동갑내기 유망주 두 사람은 고교 시절부터 국가대표로 활약했고 본격적으로 기량이 올랐던 천구백칠십칠 년도 대학 시절은 한국 야구 투수계의 양대 산맥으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다음에 두고 보자 그러는데 두고 보기는 그 다음번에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과연 넘을 수 없는 산인가?
야구 팬이라면 잊을 수 없는 팔십사 년 한국 시리즈. 특히 칠 차전은 우승을 가리는데 핵심 경기였는데요. 최동원 선수는 오, 육 차전을 연달아 등판한 후 무려 다섯 번째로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칠 회 자이언츠는 삼성을 맹추격한 후 사 대 삼까지 따라잡았고
에, 삼루에 도망가야지. 삼. 쳤습니다. 중전 안타 나옵니다. 중전 안타. 자, 삼 루까지 뜁니다. 삼 루까지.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세이프됩니다.
이어진 팔 회 드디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세이프됩니다.
타석에 선 선수는 유두열, 주자는 일, 삼 루에 들어선 절호의 기회.
쳤습니다. 좌측 날아갑니다. 또 내려갑니다. 홈런이다.
경기를 뒤집는 역전 홈런이 터졌습니다.
홈런. 유두열의 스리런 홈런.
육 대 사 만들고 나니까 이젠 제가 갑자기 두근두근 거리기 시작해. 팔 회 말, 구 회 말 삼성 공격만 막으면 우승이다.
삼 루 한국 시리즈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아, 볼. 아, 스트라이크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아웃. 스트라이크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한국 챔피언 롯데자이언츠, 롯데가 육 대 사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경기장을 나선 후 코피를 쏟을 만큼 온 힘을 다한 최동원 선수였는데요.
프로야구의 간판급 투수들인 롯데의 최동원 선수와 삼성의 김시진 선수가 서로 유니폼을 바꿔 입게 됐습니다.
순탄할 것만 같았던 그의 선수 인생에 큰 파장이 일었습니다. 모두에게 충격적이었던 최동원과 김시진의 맞트레이드. 최동원이 트레이드된 주된 이유는 그가 주도한 선수협의회 때문이었습니다.
선수회의에 참석하거나 회비를 납입하는 선수와는 재계약을 하지 않는다. 예. 예.
선수협의회를 위한 첫 번째 총회에서 초대 회장으로 선출됐는데 이런 행보가 눈 밖으로 나게 된 겁니다. 선수협의회에서 내건 건 선수 권익 향상과 연금제도 도입과 같은 선수들의 복지와 관련된 내용. 특히 이십오 퍼센트 상한선에 묶여 진행되는 연봉 협상은 선수들의 사기를 꺾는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일방적이었던 선수와 구단의 관계, 선수를 위한 보호막이 필요했습니다.
그때에도 참 주먹구구식이었지. 붙어가지고 내가 야구인 거 붙어가지고 내가 선발했을 때는 관중 동, 관중들의 어떤 동원 능력부터 해가지고 나는 디테일하게 자료를 네. 준비하니까 아 이게 뭐이 필요했냐 그거라. 아직 우리가 뭐 진짜 프로냐고.
자이언츠를 대표하던 투수 최동원에게 파란 유니폼은 모두에게 낯선 모습이었죠.
<laughs> 이제 뭐 이제 제가 이제 우리 동원이 인터뷰도 많이 하면서 눈물도 흘린 적도 있고 그런데 참 마음이 아프죠. 어, 마음이 아프고 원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야구가 절정에 다다라 갖고 팬들도 많이 저기 응원하시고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이런 초석도 어, 최동원이라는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최동원이가 그만큼 그라운드에서 투쟁, 투쟁심도 강하고 승부욕도 강하고 팀도 생각하고 이랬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렇게 팬을 또 우리가 원하는 어, 인원보다 또 더 많이 이제 팬들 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셨는데.
한 시대를 풍미한 야구 스타, 그리고 지금의 한국 야구를 있게 한 최동원. 우리는 그를 영원히 기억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최동원 선수가 이십삼 년 만에 자이언츠 십일 번을 되찾은 날, 많은 팬들과 야구 관계자들이 울고 웃으며 함께했죠. 자이언츠 역사상 최고의 선수, 불멸의 투수 최동원은 우리에게 영원히 기억될 겁니다.